마지막 심판 속 양의 신앙. 마태복음 25장 31에서 46절 말씀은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장면을 진짜 생생하게 보여주거든. 그때 사람들이 목자가 양하고 염소 가르듯이 양하고 염소로 나뉜대. 양은 예수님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놓인다고 하잖아. 이 말씀은 단순히 미래의 심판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엄청 중요한 교훈을 주는 거야. 행함으로 드러나는 참된 믿음. 예수님은 오른편에 있는 양들한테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마태복음 25대 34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했던 좋은 일들을 쭉 얘기해 주셔. 배고픈 사람 먹여주고, 목마른 사람 마시게 해주고, 나그네 환영하고, 옷 없는 사람 옷 입혀주고, 아픈 사람이나 감옥에 갇힌 사람 돌봐준 거 말이야. 근데 양들은 자기가 언제 그랬냐고 모르겠다고 하잖아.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마태복음 25대 40라고 하셨어. 근데 왼편에 있는 염소들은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마태복음 25대 41는 무서운 심판을 받아. 이들은 배고픈 사람, 목마른 사람, 나그네, 옷 없는 사람, 아픈 사람, 감옥에 갇힌 사람한테 아무것도 안 해줬거든. 그들도 자기가 언제 주님한테 안 그랬냐고 하지만 예수님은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마태복음 25대 45고 말씀하셨어. 이 말씀은 우리의 믿음이 그냥 입으로만 나 믿어요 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고 섬기는 행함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걸 강조하는 거야. 진짜 믿음은 주변의 어려운 이웃한테 작은 선행을 베푸는 걸 통해서 예수님을 섬기는 거랑 연결된다는 거지. 현재 신앙인이 가져야 할 양과 같은 자세. 우리는 마지막 심판을 기다리는 신앙인이잖아. 그러니까 우리도 양과 같은 자세를 가져야 해. 이건 무슨 엄청 대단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가장 작은 사람한테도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삶을 말하는 거야. 섬김의 마음, 예수님의 본을 따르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양들이 보여준 섬김은 바로 예수님이 몸소 보여주신 섬김의 모습이랑 똑같아. 마가복음 10시 42분 -45, 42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소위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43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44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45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세상의 높은 사람들이 지배하고 군림하는 방식이랑은 다르게 제자들한테 섬기는 사람이 되라고 가르치셨어. 예수님 자신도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섬기고 자기 목숨을 희생하셨잖아. 이건 우리가 높은 자리에 오르려고 하기보다는 낮은 곳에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게 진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사랑의 실천, 새 계명으로 연결된 삶.
마태복음 25장에서 양들이 보여준 행함은 바로 사랑을 실천한 거고, 이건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이랑 깊이 연결돼. 요한복음 13시 34분 마이너스 35, 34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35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셨어. 우리가 예수님한테 받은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 제자인 줄 알게 된다는 거지. 이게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님이 가장 작은 사람한테 한 게 바로 당신한테 한 거라고 말씀하신 거랑 같은 맥락이야. 사랑은 그냥 감정만 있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지는 거라는 거 잊지 마. 겸손의 실천, 은밀한 선행의 중요성. 마지막으로 양과 같은 신앙인은 자기가 한 선행을 자랑하지 않고 겸손하게 해야 해. 마태복음 6대1-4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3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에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사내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사람들한테 잘 보이려고 착한 일 하거나 구제할 때 떠벌리고 다니지 말라고 경고하는 거야. 즉, 겉으로만 착한 척하는 위선을 조심하고 조용히 선행을 베풀라는 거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말씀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아무도 모르게 착한 일을 할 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갚아주신다고 약속하셨어. 이건 마태복음 25장에서 양들이 자기가 언제 주님을 섬겼는지 몰랐다고 답한 그 겸손한 태도랑 연결돼. 이렇게 예수님의 섬김을 본받고 마가복음 10시 42분 마이너스 45 서로 사랑하며 요한복음 13시 34분 마이너스 35 겸손하게 조용히 선행을 실천, 마태복음 6대1 마이너스 4하는 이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이 바로 영광중에 다시 오시는 어린 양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양과 같은 신앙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을 알려주는 거야. 이런 삶을 살면 우리가 하나님께 복받을 자들이 될 거고 우리를 위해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게 될 거야. 어때? 같이 준비하면서 많은 걸 느끼지 않았어?